정신적으로도 영향을 많이 준다 해야 되나?
맞아. 진짜 릭 사랑은 저희가
하이가 로우보다 편해.
그때 정신 차렸어요, 릭컨은. 컨버스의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해서.
그러니까 오늘은 저희의 최애 브랜드, 최애 아저씨, 그 아이유 드라마 이름 뭐지?
나의 아저씨?
나의 아저씨.
나의 아저씨 릭 오웬스.
나의 아저씨. 머리 좀 기신.
아, 릭 오웬은 정말 진짜 사랑. 이런 말이 한국 패션 커뮤니티에 있죠.
무슨 말?
돌고 돌아 릭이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려나?
이 디자이너 저 디자이너 입어본 사람들은 결국 릭으로 온다.
근데 이제 릭을 입었다가 딴 거 입었다가 결국 다시 릭으로 오는. 뭔 말인지 알지?
릭이 확실히 특별한 패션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한창 이 내가 볼 때 이 스트리트 브랜드가 한창 이렇게 오르던 시기, 피어각과 함께 그때 딱 릭이 완전 제리 로렌조도 같이 입으면서 그때부터 그냥 아예 이런 스트리트 패션의 하나로 자리 잡은 것 같아.
그때부터 새롭게 해석되기 시작했어. 원래 완전 darkwear, 고딕 룩이라고 불리는 그런 스타일이었는데 스트리트과 만나면서 릭 DNA가 더 확장됐고 또 릭의 새로운 뮤즈죠.
맞아 맞아.
타이론 씨를 만나면서 더 세련된 거의 후계자니까 지금은.
타이론 인스타 팔로우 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 거 알지?
네, 진짜 세계 최고의 파티 보이죠. 우리가 릭에 그렇게 관심 없을 때 완전 darkwear일 때도 릭은 신비로운 브랜드였어. 근데 이제 스트리트 씬이랑 만나면서 더 진짜 릭 세계관이 확장됐고,
제가 뭐 태권도도 다 사봤고 반바지 샀고 긴 거 샀고 drawstring도 샀고
Drawstring, 태권도 코팅,
뭐 크롭도 샀고 반바지도 또 입고 해서
절개 반바지 옛날 것까지.
그래서 아무래도 처음에 영향을 준 건 아무래도 트래비스 스캇이랑 루카. 근데 가장 내가 입는 방식으로 영향을 준 건 약간 올드 루카. 왜냐면은 걔도
루카 사바트.
리바이스랑 많이 입은 사진이 있거든.
아,
특히 그 긴 거 LPO로.
네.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일단 신발은 사고 싶다 생각을 했고, 아무래도 바지 같은 거는 트래비스 스캇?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네.
왜냐면 그때 트래비스 스캇이 릭오웬스 같은 거 입으면서 막 아류 브랜드들도 엄청 많이 나왔잖아. 카고 팬츠 이런 거.
아, 살 수도 없죠. 국내외로.
가장 카피가 많이 되는 브랜드가 릭오웬스라 생각하거든.
자기도 알고 있더라고.
신발이랑 이런 것도 막 여성분들 신으시는 트랙터 신발 이런 것도 다 어떻게 보면 릭오에서 온 거 아니겠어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입는 방식은 루카고 의류 쪽은 아무래도 트래비스 스캇. 근데 또 스캇처럼 입진 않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트래비스 스캇이 릭을 새롭게 입는 법을 보여줬어. 그래서 릭이 트래비스 스캇이 처음 입을 때만 해도 가격이 진짜 2, 30만 원이었어. 태권도가.
그때 20, 30에 거의 모든 바지를 다 살 수 있는?
매물이. 근데 지금은 뭐 중고도 가격 방어가 너무 잘 되는 상황이고.
지금 막 5, 60 하지 않나? 태권도 이런 거?
네. 우리가 계속 빈티지에 대해 얘기했잖아요. 근데 사실 저희는 뭐 빈티지 패션 채널은 아니에요.
국한되진 않았지.
네, 토탈 패션 채널인데 한국의 빈티지 에너지가 부족하고 필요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계속 얘기했죠.
왜냐면 아직도 빈티지 입는 사람들은 신발도 조금 보수적이라고 생각하거든.
신발이?
그러니까 뭐 아메카지도 그렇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다 막
아, 그 장르에 한정되게 입는.
좀 장르에 한정되게. 근데 그런 걸 깨면서도 가장 잘 어울리는 게 릭오웬스라 생각을 해.
맞아요. 생각해보면 왜 그러냐면 릭은 미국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제 멕시칸 이민자 출신이고 부모님이. 근데 패션위크는 파리에서 하잖아요. 그런 되게 복잡한 정체성이 있어요. 그래서 엄청 유니크한 디자인이 나오는 것 같고, 릭오웬스 인터뷰를 봤을 때 내가 인상 깊었던 거는 여행을 할 때 각 국의 사찰 같은 그런 성스러운 에너지가 있는 곳을 다 간다고 해. 근데 그런 데서 공통점을 찾는 거지. 매장을 가거나 릭 의류를 입으면 느껴지는 뭔가 그 깨끗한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면서 되게 릭 의류는 뭔가 정신적인 에너지를 나눠주려고 하는 나는 인상을 받았거든.
거의 종교네, 종교.
진짜야.
근데 매장 가면은 내가 미국 가봤지만 약간 홀리해진다 해야 되나?
그런 에너지가 있다니까.
그런 에너지가 확실히 있기는 해.
뭔가 종교적인,
맞아. 인정해.
컬트적이지.
컬트적인.
컬트.
그리고 또 릭오웬에 대해 내가 한 가지 아는 걸 얘기하자면, 릭오웬이 제일 좋아하는 예술가는 요셉 보이스라고.
조세프 보이스.
독일 출신의 이제 아방가르드 예술가고 플럭서스 백남준이랑도 관련된 사람이고 되게 정치적이고 교육적인 거에도 목소리를 많이 냈던 사람. 그리고 노골적으로 릭이 조셉 보이스 레퍼런스를 한 거는 그 펠트 양복이 있어. 거기 릭이 많이 사용하는 그 더스트 색감 같은 그런 게 이제 요셉 보이스가 했던 작품들에서 온 거고, 요셉 보이스가 약간 신었던 신발에서도 그냥 노골적으로 레퍼런스를 가져온 끈칭칭한 거 있지.
아, 아, 진짜?
그게 요셉 보이스가 퍼포먼스 하면서 신었던 신발에서 따온 거야.
크리스 반 아셰 아닌가요?
아, <laughs> 비슷한 까란데 좀 다르고 그런 어떤 미술적인 애호가 엄청난 사람이야.
<laughs> 아, 네.
왜 릭오웬 보면 유튜브 인터뷰 보면 진짜 집 보여준 영상이 너무 유명하잖아.
맞지?
랄프로렌? 뭐 크롬하츠처럼 몇 안 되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잖아.
맞지?
침대, 대리석 침대도 막 몇 억짜리 팔고. 그 이탈리아나 뭐 프랑스 집 보면은 진짜 장난 아니거든? 막 이집트 시대 유물이 막 전시돼 있고, 진짜 가장 매력적인 지금 현존하는 디자이너 중 한 명이고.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좀 오버할 수도 있는데 정신적으로도 영향을 많이 준다 해야 되나?
어허. 맞아. 피트니스.
<laughs> 왜냐 운동.
운동.
우리도 원래 운동을 막 하지 않았는데 약간 릭오웬스가 하는 말을 듣고 영향을 받은 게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맞아. 완전 있어. 그러니까 릭오웬?
릭오웬스가 뭐라 했죠?
옷을 많이 사는 것보다 운동을 하는 게 낫다. 체육관에 가서. 근데 이게 진짜 고단수의 마케팅이거든요. 그러니까 릭오웬스의 매력은 옷 자체에서 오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한 말, 라이프스타일에서 와. 그 신뢰가 엄청나거든.
맞아, 맞아.
너무 쿨해, 정신 상태가. 우리 같은 사람을 운동하게 만드는, 우리 같은 사람을 체육관에 가게 하는 브랜드가 릭오웬이야.
릭오웬스는 저중량으로 할까요? 고중량으로 할까요?
그랬는데 생각해봐봐. 칼 라거펠드를 다이어트하게 한 건 에디 슬리먼이야. 근데 동양의 소년들을 운동하게 하는 건 릭오웬스야.
여기까지 올 줄 몰랐는데 맞는 말이긴 해. 진짜로. 근데 우리가 진짜 영향을 많이 받았어.
어어.
그 운동을 시작하는 단계에서.
어. 완전. 그러니까 엄청나게 건강한 브랜드야. 멘탈이.
뭐 그렇다고 합니다.
예, 진짜 릭 사랑은 <laughs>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되게 흥분하게 되는데,
흥분해. 지금 흥분했어.
진짜 진짜 경험해 볼 만해.
지금 흥분했어.
특히 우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미국 브랜드 좋아할 거 아니야? 미국 옛날 workwear나? 그런 매력들이 묻어나거든? 신발의 이름들이 뭐 미국의 락밴드들이고, 아 그리고 또 릭오웬이 이기팝도 엄청 좋아한다고. 외형적으로도 좀 머리 기르고 하는 것도
라몬즈.
이기팝 영향이 있는 것 같거든? 그런 식이고, 하여간 workwear, 아메리카 workwear랑 진짜 상성이 좋다. 그 거친 낡은 옷과 그 깨끗한 릭오웬을 입었을 때 그 충돌이 진짜 신선하고, 아까 말했다시피 그걸 루카 사바트의 옛날 룩을 보면은 잘 드러나는.
빈티지 리바이스랑 찰떡궁합이지.
예, 진짜.
여러 여자 셀럽들도 그렇게 입은 사진이 많고.
오. 이제 좀 현실적인 얘기를 해볼까?
그래.
우리가 팔 수밖에 없었던.
저도 바지를 소장했던 게 코팅진, 그리고 drawstring baggy진, 그리고 태권도 크롭, 트레이닝 팬츠 막 이런 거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다 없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냉정하게 솔직하게 말하면은 약간 비주얼이
현실적이야. 그러니까
어울리는 상이 있다 해야 되나?
에디슬리먼이랑 좀 비슷해.
셀링 같은 느낌?
입을 수 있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왜 릴우지벌트도 멋있게 입고 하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 대중적으로 하이프이 있는 모델들 있잖아. drawstring 이런 거보다도 다른 것들도 있거든? 그런 게 오히려 개인들 몸에는 딱 맞을 수도 있다.
요즘 생각하는 거는 배기가 아닌 게 요즘 많이 나오는데 그런 거를 하나 사도 괜찮을 것 같다.
오히려 그런 걸 많이 내주고 있어.
또 옛날에 제가 헌팅을 열심히 했었는데
음.
너무 비싸.
그 부츠컷 말고 그냥 에어컷 기억나?
음.
여기 이렇게 있는 거?
레전드죠. 예.
그게 옛날에는 한국에서 30만 원?
13년도 이런 거지. 13, 16?
옛날 거. 그러니까 옛날에 막 릭오웬스 인기 없을 때 19년 초, 18년 말 이때는 30만 원? 이면 모든 바지를 다 샀는데 지금 뭐 거의 100만 원 하더라고요.
이제 아카이브가 됐어요.
그래서 너희들 어떻게 입고 싶은데?
저는 아무래도
저희는 그냥 진짜 컨버스처럼 입어요.
컨버스처럼,
막 입어요. 거칠게.
그러니까 릭오웬스가 있어도 뭔가 또 릭끼리 입기에는 약간 솔직히 그게 제일 멋있긴 해.
그게 멋있다기보단 실패가 없어요.
실패가 없어. 근데 약간 재미없잖아. 뭔 말인지 알지?
우린 새롭게 하고 싶잖아.
괜히 조금 막 이렇게 막 좀 더 섞어보고 싶고.
틀고 싶고.
근데 그 과정이 또 은근히 어려운 것 같아.
연구가 필요해.
특히 신발 말고 옷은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은근히.
옷은 진짜 톰 브라운처럼 좀 섞으려면 연구가 필요한. 어려워. 정해진 게 있긴 있어. 그리고 좀 릭오웬스의 빈티지 레퍼런스에 대해서 내가 연구한 걸 언급하자면, 릭오웬이 사복을 입고 등장한 게 딱 한 번 있어요. 첫 쇼 때.
오.
흥미롭지? 그때 입었던 게 오리지널 쇼트 모터사이클 라이더.
벌써 흥미롭네. 아, 그 부츠 신고.
신발은 닥터마틴. 지금 닥터마틴이랑 콜라보 하잖아. 근데 내가 빈티지 디테일을 아니까 모델들을 보잖아? 쇼트 라이더를 똑같이 낸 게 있어요. 그리고 릭오웬 청바지들은 여기 코인 포켓이 둘 다 달려있거든? 한쪽은 리바이스 코인 포켓이고 한쪽은 랭글러 코인 포켓이야.
그러니까 미국 빈티지들의 이해도가 난 거기서 느껴졌거든. 그러니까 릭오웬도 어쩔 수 없이 미국 사람이고 빈티지 이해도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모든 디자이너들도 빈티지와 엮일 수 있다.
무조건
무조건. 심지어 릭조차도 전혀 아니라고 생각한.
완전 아방가르드한 디자인을 하는 릭조차도 이런 기본 남성물에서는 보수적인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는 거지.
좋네요.
릭에 대한 새로운 시각.
좀 새로운 시각. 뻔하지 않은.
그러니까 내가 <laughs> 하고 싶었던 게 이런 디자이너 의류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완전 유럽 느낌에 심취해서 미국 느낌을 생각을 안 하는데 사실 다 통하고 있거든.
신났다, 신났어.
그런 시각이 좀 아쉽다고 생각해. 저희가 두 분한테 계속 릭스라이팅을 했잖아요.
아, 그거에 당한 거 아니야?
아, 최근에 늦게 사셨잖아요. 그죠?
아, 산 거?
예.
산 거는 그냥 여유 되니까 샀지.
아, 항상 관심에 있었다?
어.
선생님은 제일 비싼 거 사셨는데 어때요?
아니 근데 저는 릭컨 30만 원이 거의 30만 원일 때부터 가스라이팅을 당해왔는데 그때 솔직히 팔려 했어요, 리컨을.
예. 아, 근데 예.
근데 판매자들이 다 연락을 안 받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이렇게 무리하게 됐나요?
아니 그래 그렇게 군대 갔다 와서
아,
예.
그때 자금이 좀 쌓여 있을 때 솔직히 이것도 살 생각이 없었어요.
아, 여유가 생겼죠. <laughs>
맞아, 할 생각 없었어.
아니 왜냐면 전 이런 혀 긴 게 되게 싫었었는데 되게 연예인들만 신고 막 GD 반바지 이렇게 하니까 솔직히 밖에 이러고 돌아다니면은 좀 저는 되게 눈에 띄는 거 싫어하고 그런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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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부담스럽다 생각했는데.
아, 아,
원래는 릭컨 저거 하이 살라 했는데
예.
음. 하이탑.
저희 4명 중 한 친구가 자꾸 모임에 이 사진을 올리고 한 달
<laughs>
가스라이팅이라고.
동안 가스라이팅 당하다가
얼.
네이징. 예.
새벽 4시쯤에
새벽 감성.
이게 매물이 좀 싸게 올라와서 근데 그때도 솔직히 고민 많이 했는데 인스타에 지오바스켓을 딱 쳤는데 리바이스에
사버리셨구나. 음. 예. 음.
그 코트 입고 회색 리바이스에 이 혀를 안 보이게 이렇게 집어넣은 사진이 있어요.
회색 리바이스였지.
음.
그게 너무 멋있어 보여갖고
잘 신고 있나요?
바로 샀어요.
오래 신었잖아.
오래 신었죠.
밑창 보면 알 수 있지 바로.
잘 신고 있나요?
음,
네.
처음 샀을 때 거의 완전 새 거였는데.
이거를 가리고 이렇게 아예 덮어버리고 신으니까
음,
음.
여기가 이렇게 보이니까
난 진짜 이게 거칠게 신어서 더 멋있는 것 같아.
음.
이게 원래 처음에 나올 때 그 나이키 레퍼런스로 나왔잖아. 릭 나이키.
그 다음에 바꾼 거지. 고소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저작권 고소 때문에 나온 게 이건데 또 농구와 베이스다 이거지.
어. 바스켓.
이름처럼 바스켓.
그지.
비싼 값 한다.
<laughs>
간다.
솔직히 나는 신발보다는 의류에 좀 더 관심이 있었는데 그 뭔가 아메리칸 헤리티지를 조금 담은 European loungewear의 응?
어허. Damn.
와우.
어?
근데 진짜 맞는 말이야.
어.
라운지 느낌이다.
loungewear로서의 나는 그런 살짝 Street하고 skinny하고 살짝 조금 fancy한 무드보다는 사실상 제리 로렌조가 입는 스포티하고 라운지하고 편한 느낌의 릭오웬스의 매력을 많이 느껴가지고 그런 스타일을 찾고, 또 이 리컨도 내가 좀 자주 신는 컨버스의 이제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생각해서 스타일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고, 컨버스보다는 더 흥미로운
스포티한. 맞죠. 라몬즈.
실루엣도 자체도 그렇고,
이게 또 매력적인 생 고무창이 엄청 두껍게 발려있잖아.
그지.
그래서 막 밟으면서 밑에 약간 무늬가 없어지는?
샤크 소리.
샤크 소리 닳는 재미도 있더라고.
아, 그래?
다 소리 똑같아, 이 신발들이. 또 이 밀크 색감이 요즘에는 다 나오잖아요, 모든 브랜드에서.
그치.
이걸 시작한 것도 릭이죠.
크리미한 그러네.
여러모로 릭의 미감은 클래식이 돼버렸어. 진짜 모든 바지를 잘 받아줘요. 좀 릭에 관심 없는 친구들한테 얘기하면은 이게 미드컷이라서 신기하다고 얘기하더라고.
아, 그래?
이걸 미드라고 봐, 엄청.
아, 그렇구나.
컨버스 로우는 여기까지야.
아, 그러네.
이걸 되게 미드컷이라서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더라고. 이게 디키즈 874를 받아주는 느낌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진짜 깔끔하죠?
좋네.
874랑 진짜 진짜 좋아. 이런 느낌? 오늘 빈티지 에반게리온 티셔츠 입었고요.
갑자기 네르브.
그리고 빈티지 헬무트랭 셔츠를 입었습니다.
몇 년도인지 아시나요?
몰라요?
98 그쯤 아니야?
응.
근데 이건 반 사이즈 좀 작게 사요.
아, 진짜로?
크게 나왔어?
이게 미끄러져요 자꾸. 그래서 저 다이소에서 깔창 하나 사서.
아, 안에서 미끄러지는구나.
갑자기 꿀팁 방출.
난 42가 맞던데, 지오바스켓. 리콘은 41이거든. 사용해본 사람이 맞겠지.
안에 다 가죽이라 그런 거 아니야? 반질반질한?
근데 이게 은근히 편해요.
약간의 지퍼.
지퍼 헤드가 많이 크네.
저게 시그니처로 계속 저렇게 나와.
이게 하이가 로우보다 편해.
오히려?
아, 그래?
내가 느끼기에는.
그럴지도.
와.
신발끈을 따로 안 묶어도 되잖아.
Oh shit.
이렇게 길지 않은 이상. 오.
오늘 착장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오호호.
그래, 무슨 처마 장식이 달려있네요.
뭐야 저거. 뒤돌아봐. 오, 멋있는데.
아, 제가 막 신어갖고 이거 아씨.
뺐을 때
예쁜데? 까진 게?
한쪽 올려봐.
맞아, 그렇게 많이 신잖아. 통 큰 바지에.
네, 저는 꺼내놓고
G 드래곤.
좀 G 드래곤 느낌이 나긴 하네.
이 하의가 릭컨 하의도 그런데 이게 긴 바지 입었을 때 이 지퍼 보이는 게 되게 이쁘더라고.
지퍼 옆선
오, 맞아 맞아. 살짝 덮어놓고 살짝 살짝 보이는 게 이뻐. 확실히 이쁘다 이게. 이게 난 제일 예쁜 것 같아. 잘 샀어.
또 그러고 싶지가 않으네.